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오늘은 to 부정사, to 부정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To 부정사 편은 기초편과 심화편으로 나뉘기 때문에 to 부정사를 처음 하는 사람은 기초편을, 그리고 중등 또는 고등 이상의 학생들은 심화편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똥! 자, 오늘은 오래간만에 projection을 안 쏘고, 프로젝터를 안 쏘고 그냥 칠판에다 해보겠습니다. 오늘 할 내용은 영어 문법과 독해를 하는 데서 어마어마한 놈입니다. 이름하여 to 부정사입니다. To 부정사. 근데 to 부정사를 하기 전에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면 준동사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준동사. To 부정사의 엄마 아빠가 준동사입니다. 바로. 자, to 부정사는 어디에서 뿌리를 두고 내려왔냐면 준동사라는 놈인데, 선생님 준동사가 뭐예요? 이래 되죠? 조동사, 음은 크크시음 들어봤죠? 여러분 이미 들었죠? 음은 크크시음, might, may, could, can, should, 뭐 shall. 근데 shall을 좀 잘 안 쓰고 would, will, must 이런 거, 뭐 일반 동사 뭐 이런 건 들어봤죠? 그런데 <clears throat> 준동사는 뭘까? 준동사. 그 준동사를 들어가기 전에 우리는 이런 걸 한번 해볼게. 너희들은 오늘 100만 원에 준하는 강의를 듣게 될 거야. 이런 말을 내가 했다 하자. 그러면 이 강의가 딱 100만 원은 아니죠, 절대. 100만 원에 준하는 그와 유사한, 이죠. 유사한. 그죠? 그래서 자, 또 어떤 대회에서 제가 노래대회, 제가 노래 잘 부르잖아요. 봄비가 내리네요. 잘 부르잖아요. 비 내리는 호남선. 그러죠? 학교 종이 땡땡땡. 잘 부르잖아요. 어떤 노래대회에서 대회 나와서 제가 뭐 했다? 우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 시상을 하시는 분이 이런 말이에요. 100만 원에 준하는 상품권을 드립니다. 그럼 100만 원 준다는 거야? 아니죠. 100만 원하고 비슷하지만 100만 원은 아니라는 거죠. 이게서 착안을 합시다. 준자는 걔랑 비슷한 성격은 있는데 100만 원이 아닌 거야. 동사가 아닌 거야. 자, 100만 원짜리 상품권이 있는 줄만 아는데 100만 원짜리 자, 상품권이라는 것은 100만 원하고 비슷한 성격은 있지만 성격은 가진단 말이야. 하지만 뭐는 아니다? 100만 원이라는 현금은 아니에요. 그지? 그럼 야도 동사라는 성격은 있는데 그 안에 있는데 동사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됐어요? 자, 저는 이런 거를 보통 트랜스젠더하고 비유를 합니다. 트랜스젠더. 트랜스젠더는 뭐예요? 성을 바꾼 분들을 말합니다. 내가 예를 들어 남자를 태어났는데 어우, 성을 뭐 바꾸거나 그래가지고 제가 비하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제 그냥 표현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 내가 남자로 태어났는데 살아보니까 내가 남자가 아닌 것 같아. 아, 너무 조심스럽고 난 예쁜 게 너무 좋고 뭐 이런 거야. 사회에서 요구하는 이 남자의 모습하고 난 달라. 막 이렇게 화장도 하고 싶고 머리를 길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넘기고 싶고 이렇게 이런 이 핑크색 뭐 목도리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고 입술도 이렇게 한번 칠하고 싶고 이런 욕망이 너무 강한 거야. 그리고 지나가는데 동민이 같은 남자를 보면 어머, 저 남자 너무 좋아, 어쩜 좋아, 심쿵 쿵쿵쿵쿵쿵 남자를 봤는데 이럴 수도 있잖아요. 물론 여자분이 여자로 됐는데 아, 나 여자 삶 너무 싫은 거야. 뭔가 남자가 되고 싶은 거야. 아, 이거 다 필요 없어. 남자가 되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일단은 남자가 여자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표현해보면 요 남자라는 분이 남자가 이 마음 안에는 여성의 마음이 있는 거야. 여성의 마음이. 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수술을 합니다. 자, 남자가 이렇게 수술해요. 수술을 해가지고, 이? 이제 여자가 된 거야. 여자가 이렇게 여자가 된 거야. 여자가 오, 이렇게 입술도 좀 칠하고 여자가 된 거야. 남자가 원래는 이렇게 머리카락 하나만 있었는데 되니? 그러면 봐봐. 이게서 이 여자분은 겉모습은 여자가 맞죠? 겉모습은 여자입니다. 그런데 이분의 DNA, 우리 안에 있는 DNA 있잖아. 성격 이런 거나 뭐 DNA나 뭐 우리 몸을 구성하고 이게 바뀌었습니까? 모양만 바뀌었죠. 모양만. 이 안에 있는 내부에 있는 성격은 그대로 있겠죠? 그죠? 이게 바로 동사계의 준동사야. 다시 그러면 이제 표현해 볼게. 마치 이런 거야. 자, 준동사 안에는 to 부정사라는 놈이 있거든요. to 뒤에 동사 원형 붙인 to 부정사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좀 이따 필기 한번 더 할게요. 그 다음에 동사에다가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인 동명사라는 놈도 있어요.
자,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분사라는 놈도 있습니다. 저는 VED를 쓰는 게 좋아요. PP보다는. 정확하게 말하면 많은 분들이 PP를 씁니다. 과거 분사를 해서. 근데 저는 VED가 좋아요. 물론 VED는 과거형도 되지만 어쨌든 VED가 저는 정겹습니다. 과거 분사입니다. VED를 썼지만. 자, 봐요. 우선 동명사 가지고 설명하는 게 제일 편하기 때문에 우선 동명사 가지고 설명할게요. 동명사는 자세히 보면 요 안에 원래 야가 동사였어. 이 남자가 원래 동사였단 말이에요. 동사. 동사. 근데 나는 명사가 너무 되고 싶은 거야. 명사가. 나는 원래 남자인데 여자가 되고 싶은 것처럼 나는 원래 동사인데 명사가 너무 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자, 이분들이 이렇게 될 때 수술을 보통 하잖아요. 야들도 수술한단 말이야. 어떤 수술? ing를 붙여줘야 돼요. ing를 딱 붙여주는 순간 어떻게? 겉모습이 명사처럼 되는 거야. 야를 이렇게 수술을 해줬더니 요렇게 겉모습을 이 ing가 어떤 역할이냐? 자, 겉모습을 명사로 빵 바꿔줄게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보면 이 VING는 뭐처럼 보인다고? 명사처럼 보인 거야. 명사. 그러니까 무슨 역할을 하겠어? 이분이 저 잘은 모르겠는데 여자 화장실에 들어갑니까? 그건 잘 모르겠어요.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겠죠? 일반적으로. 남자 화장실에는 솔직히 겉모습이 여잔데 못 들어가겠죠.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서 이게 문을 닫고 볼일을 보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야도 마찬가지야. 이 VING도 겉보기는 명사란 말이야. 명사. 명사. 근데 이분도 DNA 안에는 여자의 DNA가 있는 것처럼 야도 자세히 보면 겉모습 안에 보면 동사의 성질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겉모습의 이 명사의 역할과 속에 있는 동사의 역할을 동시에 합니다. 그런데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명사라는 겁니다. 동명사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죠. 이제 이해를 위해서 이렇게 트랜스젠더라고 했을 뿐이고 조금 더 먼저 가면요. 자, 먼저 조금 이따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준동사니까 뭔가 동사의 유전자가 있어야 될까? 이가 동사의 유전자. 이름이 준동사잖아요. 그러면 동사의 유전자가 있어야 되니까 이 준동사 안에는 어떤 유전자가 쫙 들어가 있냐? 첫 번째, to부정사라는 애가 있어요. 여기 동사가 들어가 있죠. 두 번째가 동명사라는 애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동사가 딱 들어가 있죠. 오케이. 세 번째가 분사라는 애가 있어요. 분사.
요게 딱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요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PP라고 말합니다. 과거분사. 자, 여기 딱 동사의 성질이 있는 거야. 동사의 성질이 이렇게. 그지? 선생님, 야는 모양이 같네요. 예, 모양은 같지만 성질은 더 전혀 다르죠. 야는 이제 동명사라고 이름을 붙이고요. 동명사. 야는 분사인데요. 이쪽을 현재 분사라고 하고요. 현재 분사. 이쪽을 과거 분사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과거 분사. 됐어요? 그 다음에 이쪽은 팔방미인인 to 부정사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아야, <laughs> 오지마! 네. <laughs> 동사가 다 있잖아요. 여기 동사, 동사, 동사. 그러면 이 준은 누가 만드니? 야가 만든 거야. 바로 이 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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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가. 이 애들이 뭐를 만든다고? 동사가 아닌 모습으로 만들어준 거야. 동사가 안에 있는데 겉모습을 다른 놈으로 만들어준다고. 우리가 봤을 때는 야는 동사가 아니야. 이렇게 다른 놈으로 만들어요. 안에 성격은 남아있는데 다른 놈으로 보이도록 만들어준 게 야야. To. 그러면 이 to 부정사는 겉모습을 어떻게 만들어주냐면 이렇게 만들어줘. 좀 이따 배울 거야. 자, 이 to 부정사는 동사였던 놈을 이 동사를요, 이 to 부정사가 이렇게 야를 마치 샤라라라라라 마술을 부려서 명사처럼 보이게 할 수도 있고요. 샤라라 이 to가 샤라라라라라라. 자, 우리가 이게 뿅 하면 이게 성형수술 하거나 이렇게 뿅 하면 변신하는 거 있었죠. 옛날에 넷미인인가 뭔가 그런 프로그램 있었거든요. 띵 하고 비비비비 돌면 와우 아름다운 여성, 비비비 돌면 와우 멋진 남성, 이렇게 돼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럼 얘는 동사에다가 to를 똥 부딪혔더니 이 to가 따다다다다다다다 가가지고 명사로 만들어준 거야, 동사를. 근데 이 to는 능력이 대단히 많아요. 똥 하니까 또 형용사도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부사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 동시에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 어떤 경우에는 동사의 성질과 동사의 성질은 안에 있고 겉보기는 명사가 되고, 어떤 경우는 동사의 성질이 안에 있고 형용사가 있고, 어떤 경우는 동사의 성질이 있고 부사가 되고. 오케이? 야는 하나뿐이 안 돼요. 야가 800이고 이거 자세히 보세요. 동명사니까 동사의 성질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자, 한번 같이 써볼게. 이렇게 나와서 이 ing가 어떻게 쪼로로로로로 와가지고 야를 명사처럼 싹 바꿔주는 역할. 자, 그래서 야는 명사의 역할과 명사의 역할인데 안에 성격은 동사의 성격이 남아있어요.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요 마지막 얘는 일반적으로는 좀 야들이 E, E, I, N, G, 자, V, I, N, G, E, I, N G와 보통 PP를 하지만 저는 ED 적겠습니다. 이 ED가 과거동사입니다. 과거분사입니다. 지금은. 자, 이 ING가 어떻게 또로로로로로 해가지고 야를 뭐뭐처럼 보이게 할게요? 형용사처럼 보이게 해요. 야도 마찬가지로 로로로로 해가지고 형용사. 나중에 이거 두 개의 차이는 나중에 말해드릴게요. 분사 파트 가서. 그리고 자, 당연히 동사의 성질은 남아있어요. 동사의 성질은. 근데 또한 더 심화로 가면 나중에 분사 구문이라는 걸 배웠는데 이때는 야가 부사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동사가 당연히 있고 동사의 성질이 남아있고 나중에 부사 역할을 해요. 이렇게 보니까 야가 동사의 성질이 있으면서 다른 역할을 하니까 마치 뭐야? 저는 되게 순해 보이죠? 착해 보이죠? 양처럼 생겼죠? 그런데 가끔 가다가 악마의 모습도 보이죠? 빽빽이 시키고, 그죠? 숙제 안 하면 땅! 남아서 시키고, 그죠? 악마의 탈을 쓴 양이 아니고 양의 탈에 쓴 늑대처럼 두 가지 성격이 다 있잖아요. 이런 거를 조금 전문적으로 유식하게 보이게 이중성이라는 겁니다. 이중성. 이 준동사는, 모든 준동사는 그 뿌리는 이중성이 있어요. 두 개의 성격. 근데 당연히 이름에서 보듯이 뭐의 성격은 당연히 있어요. 동사의 성격과 나머지 뭔가 다른, 요 자리는 정해지지 않았어요. 알파의 성격이 있어요. 이 알파가 어떤 경우에는 명사의 역할, 어떤 경우에는 형용사가 들어가고, 어떤 경우에는 또 명사가 들어가고, 어떤 경우에는 부사가 들어가기도 하고, 이런 이중성이 이 준동사의 핵심입니다. 됐습니까? 우선 이 준동사에는 뭐가 있다? 첫 번째 to부정사, 두 번째 동명사, 세 번째 이렇게 합쳐서 분사, 분사 안에 다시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있다. 이까지 먼저 필기하시고 가겠습니다. 포즈 걸고 필기. 자, 저는 이제 지울게요. 그러면 오늘은 이 준동사 중에서 뭘 할 거냐? 그 유명한 팔방미인 to부정사에 대해서 기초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생김새는 이렇게 to 뒤에 동사 원형을 써요. 물론 이게 동사 원형은 이렇게 root 해가지고 보통 이렇게 R로 쓰죠.
안다. 모르는 게 아니다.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동사의 원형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표현은 뭐 이러나 저러나, 예, 올바르게 쓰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동사의 원형이라 저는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to에다가 동사의 원형이 와야지 뭐가 된다고요? to 부정사입니다. 이거는 정의예요. 정의. 야, to 부정사가 뭐냐 할 때 to 뒤에 동사의 원형이 오는 게 to 부정사입니다. 이렇게 되죠. 그런데 반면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I go to school 이런 식으로. 이때는 to 뒤에 뭐가 왔냐면 명사가 왔죠, 여러분. 이렇게 to 뒤에 명사가 왔을 때는 명사 또는 나중에 뭐 동명사 이런 명사류가 왔을 때는 얘는 전치사라고 불리는 애입니다. 이럴 때는 to 부정사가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요거와 요거 전치사 to와 to 부정사 to는 뒤에 오는 녀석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요거는 필기만 해놓고 지금은 지울게요. 여러분 필기. 자, 지우고. <clears throat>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to 부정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고요? 자, 첫 번째, 야가 원래 동사였는데 이 to의 기능이 뭐라고? 겉모습을 바꿔주는 거야. 빠바바바바바바바. 그 1번이, to 부정사 1번이 이 겉모습을 재능이 당연한데, 자, 1번은 명사로 바꿔줍니다. 이 to 부정사를. 그러면 동사를 명사로 바꿔줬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나라 말도 달라져야 된 거야. 봐요. 자, 달리다라는 동사예요. 근데 야를 명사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달리기가 되죠. 이런 것처럼 이런 기, 우리나라도 이런 게 있어요. 동사를 명사로 만들어주는 게 이런 기, 걷기, 음지함 이런 게 바로 이게 to부정사나 동명사의 역할이에요. 다시. 자, 그러면 자, 명사를 바꿔주니까 동사는 해석이 뭐뭐 단데, 뭐뭐 단데 동사를 명사로 바꾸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명사로 바꿔줄 때 이 동사를 누가 이 to부정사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내가 너의 모양을 보여줄게 마술 뿅 부려요. 그러면 이 요 마술을 부린 요 마법의 이 영역 있잖아요. 야가 어떻게 되냐면 동사하는 것이 되든지 기, 뭐만 것 또는 기, 음, 지, 함. 이 중에 하나로 해석이 뻥 바뀌어요. 우리나라 말로 그러면 여기 뭐야? 명사를 만드는 애야, 얘가. 영어에서는 to가 이렇게 만들어주고 우리나라 말에서는 여기 명사를 만들어주는 애가 요렇게 돼요. 명사. 제일 많은 거는 것이에요. 선생님 이해가 좀 안 되는데요. 잠깐만요. 조금 이따 예문을 통해서 제가 해드릴게요. 잠깐만. 그러면 이런 명사는 영어에서 무슨 역할을 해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해요. 자, 명사라는 건 이미 정해진 거예요. 우리가 정할 수가 없어요. 근데 주어, 목적어, 보어라는 거는 그 문장에 들어가서 기능이야. 봐봐, 봐봐. 동민이 명사, 동민이 명사. 근데 동민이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가르쳐요. 강사. 집에 가면 뭐예요? 남편이자 아빠예요. 어? 결혼한지 몰랐다고요? 너무 젊어 보인다고요? 고마워요. 결혼했어요. 애기도 있어요. 두 명이나. 초등학생이에요. 자, 그건 그렇고요. <laughs> 그건 그렇고 동민이는 명사예요. 변하지 않아요. 딱 정해져 있어요. 근데 동민이가 학원에서 가르치면 강사고요. 집에 가면 아빠도 되고 남편도 돼요. 친구를 만나면 친구도 되죠. 또 저희 부모님을 만나면 아들도 된다는 겁니다. 기능이 변하죠. 맞아요. 이 to부정사가 명사가 되면 주어가 될지 보어가 될지 목적어가 될지는 그 문장 안에 들어갔을 때 무슨 기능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근데 일단은 명사가 된다는 거는요. 무슨 무슨 역할이냐면 이렇게 주어의 역할과 목적어의 역할과 보어의 역할입니다. 보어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요거 해석 적으시고요. 한번 해볼게요. 자, 주어의 역할을 할 때 봐요. 자, 똑같은 말 한번 적어볼게요. To travel around the world 1. 세상을 여행하는 것은, 자, is 세상을 여행하는 것은 is 뭐 할까요? <clears throat> Exciting 할까? 흥미롭다. Exciting. 되니? 자, 그 다음 목적을 한번 볼게요. I want to travel around the world. 오케이. 그 다음에 보어는 이렇게 해요. 자, my wish, 나의 소원은 is to travel Around the world. 이렇게 된 거야. 어? 자, 여러분, 여러분. 제가 똑같은 to부정사를 이렇게 썼어요. 오케이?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썼어요. 자, 얘를 그냥 해석해보세요, 여러분. 뭐라고요? 아, 뭐라고 해야 돼? 대답 좀 해봐라. 뭐라고? 세상을 여행하다지, 하다. 원래는. 그런데, 여기가, 봐봐봐봐. 세상을 여행하다인데, to를 딱 붙이니까 어떻게 돼, 이 문장에? 세상을 여행하는 것, 것, 은. 자, 것이 되는 순간 어떻게 해? 야가 요 뒤에 이 동사의 범위까지 딱 가가지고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 되면 명사 되거든. 그럼 이 부분이 이제 명사가 됐다는 거야. 명사가 되니까 이 is라는 동사의 주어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세상을 여행하는 것, 이 이렇게 되죠. 보통 주어는요, 주어는 뒤에 어떤 말이 붙냐면 은는 이가가 잘 붙어요. 은는 이가. 세상을 여행하는 것, 이까지가 명사거든. 주어기 때문에 요 뒤에 이 이렇게 돼요. 이 흥미롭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야, 근데 똑같은 애인데 여기서는 해석이 좀 달라져요. 봐봐. 나는 원한다. 세상을 여행하는 것 이까지는 같네. 명사가 됐어요. 근데 목적어는 얘들아 어떤 말이 주로 붙냐면 뭐뭐 을, 를. I love you. 나는 너를 사랑해. 너를. 너가 목적어야. 나는은 주어야. 되겠니? 왜 이렇게 하지? <laughs> 자, 어쨌든 그러면 나는 원한다. 여행하는 것 명사 됐죠? 을 되니까 목적어인 거야. 아, to부정사 원래는 동사였는데 여행하다인데 to를 붙으니까 것을 명사처럼 돼가지고 목적을 쓰겠구나. 됐어요? 그 다음에 이 문장은 나의 소원은 세계를 여행하는 것 명사 됐죠? 것 명사 됐죠? 이다 안 해도 되다. 자, 소원에 대해서 딱 설명하죠. 보충 설명하죠. 이 소원이 뭔데? 그게 대한 보충 설명이 세상을 여행한 거. 이런 걸 보어래요. 보충하는 말이라서 보어란 말을 씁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보충하는 말에서 보어인데 보어는 보통 특히 주격 보어는 뭐뭐이다, 뭐가 아니다 이런 되다라는 말이 이 뒤에 잘 붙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어떤 게 있냐면 여기 to travel around the world 이렇게 이 문장만 한번 빼볼게요. 이 문장. 자, 이 문장은 지금 요게 to부터 <clears throat> travel around the world가 있잖아요.
Is exciting 이렇게 됐어요. 근데 여러분, 영어는 머리가 큰 거 너무 싫어해. 영어는 주어가 긴 거 싫어해. 왜냐면 저도 머리가 좀 크지만 이렇게 야가 머리가 크면 띠뚱 밀면 이거 중심이 흔들려. 와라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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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영어는 머리가 긴 거, 큰 거는 어디 이렇게 눕혀버려. 와, 편하다. 다리 들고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진짜 편하네. 주어를 어떻게 뒤로 보냅니다. to부정사나 뭐 동명사는 거의 안 되고요. that, w, 주어, 동사 같은 주어가 길 때는 어디요? 뒤로 가! 다시 주어가 갈 때는 어디냐? 뒤로 가! 너 대가리 커서 잘 안 보여, 야, 이 자식아. 저 뒤에 가서 앉아, 이거야. 뒤에 가서 앉아. 저처럼 머리 큰 아이는 뒤에 가서 앉아야 돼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어떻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렇게 됩니다. 자, it is exciting 가지고요. 야를 뒤로 보내는 대신에 가짜 주어를 하나 써요. 가짜 주어. 자, it is exciting 이렇게 되면요. exciting 뒤에 보내서 to travel around the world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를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it is exciting 여기 가주어랍니다. 가짜 주어에서 요 부분이 진주어래요. 진주어. 진주어는 길어서 뒤로 길어서 뒤로 나간 진짜 주어죠. 원래 주어. 네? 그러니까 야가 원래 이 자리에 있었는데 봐봐. 이렇게 쓰면 아, 주어가 어디까지 주어지 헷갈려. 그래서 일단 야, 주어는 요게야 해주고 아, 그 대신에 요 뒤로 다 보낸 거. 야, 야가 여기 있었는데 간단히 해주고 저 뒤에 주어 다 있으니까 잘 끊어서 찾아봐. 이렇게 된 거야. 되겠니? 자, 그러면 진주어, 가주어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조금 어려운 말로 여러분 지금 중1 과정에 이제 후반부에 좀 들어가면 중후반부에 2학기 정도 되면 to부정사를 보통 배웁니다. 근데 요즘에 중1은 시험이 없기 때문에 약간 어영부영 넘어가다가 그냥 중2 때, 그 다음에 중3 때 고등학교 가가 뒤통수에 쉐 빡 맞는 거야. 공부를 안 했더니 아무것도 모르겠어. 그지? 조금 전문적으로 하면 이런 거를 명사적 용법의 주어, 명사적 용법의 목적어, to부정사가 to부정사의 용법. 자, 어디에서 자, 필기 한번 하시고 지울게요. 자, pause 필기. 자, 지우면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to부정사 어떤 문제에서 다음 주 뭐 어떤 문제든 간에 용법이 다른 것은, 쓰임이 다른 것은 쫄지 마. 일단 해석을 해서 다른 놈을 찾아내면 돼. 그러면 to 명사적 용법이랑은 일단 어떻게 해야 돼? 명사가 되려면 아까 전에 to 부정사가 원래 명사가 아닌 놈이 동사인 놈이 동사 V인 놈이 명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석된다고? 뭐뭐는 것, 뭐뭐는 기, 뭐만 음, 뭐만 지, 걷기, 음지, 함 이렇게 돼야 된다고. 그럼 명사가 된 거야. 왜? 용법이라는 해석법이야. 예? 그 다음에 주어적 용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걷기, 음지함 다음에 은는이가. 그 다음에 명사 중에서 목적어가 되려면 걷기, 음지함 것 중에 하나 붙고 을를. 그 다음에 보어가 되는 거는 걷기, 음지함이 되고 뭐가 된다? 이다, 아니다, 되다 같은 게 보통 붙더라. 됐습니까? 자, 이까지 필기하시면 뭐가 됐다? 오늘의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에 대한 용법을 마쳤습니다. 됐습니까? 자, 요까지는 이제 기본편, 기초편에 해당합니다. 기초편. 기초편에 대한 필기를 여러분 쫙 적으시기 바랍니다. 자, 명사편에서 한번 끊어가겠습니다. 자, 나중에 형용사와 부사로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똥!